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엔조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내용은 여러분들께서 고민하고 계실 청이 과연 뽑아도 될지 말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청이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현재 젠존제에 격파 캐릭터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이 많지 않은 격파 캐릭터 중에서도 S급 픽업 격파 캐릭터 둘 중에 한 명이고요. 물론 앞으로 트리거라는 친구가 추가가 되겠지만 현재로서 청이는 청이만이 할 수 있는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청이를 뽑지 않는다면 나는 콜레다 혹은 리카온 아니면 라이터, 엠비 이쪽에 만족을 하고 있다라는 뜻인 거고요. 아니면 나중에 나올 트리거를 뽑아서 청이 대신에 강공 파티에 쓰겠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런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지만 청이는 청이만의 매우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약체화 배율을 상당히 높게 뻥튀기 해준다는 거고요. 그리고 on-field time을 길게 가져갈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on-field time을 길게 가져간다는 것이 최근에 이제 이블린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고 강공 캐릭터들이 on-field time을 좀 길게 가져간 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왠지 안 좋은 능력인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존재하는 몇몇 강공 캐릭터, 예를 들어서 뭐 주연이라든가 이런 친구 있죠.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on-field time을 본인이 짧게 가져가기 때문에 on-field time을 채워줄 그런 격파 캐릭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올 강공 캐릭터 중에서도 주연과 같이 on-field time을 짧게 가져가는 순간 폭딜형 딜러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캐릭터들은 이 청이라는 캐릭터랑 정말 잘 어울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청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여러분들께서 잘 생각해 보시고 내가 지금 이 청이를 데리고 왔을 때 잘 쓸 수 있는 파티인가, 그리고 청이와 함께 플레이하는 플레이 스타일이 내 맘에 드는가, 이거를 일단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일단 청이가 가지고 있는 능력 말씀을 드려볼게요. 청이는 약체화 배율을 상당히 높게 올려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했습니다. 자, 핵심 스킬 쪽에 보시면 청이가 최대 이십 스택까지 쌓을 수 있는 정복이라는 것을 넣을 수가 있고요. 이걸 다 넣으면 팔십 퍼센트까지 약체화 배율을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이 능력은요, 지금 현재 젠존제의 그 어떠한 격파 캐릭터도 갖고 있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리카온 같은 경우 약체화 배율을 올려줄 수 있는데 그게 추가 능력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 조건부가 걸려 있기도 하고요. 만약에 리카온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라이터도 약체화 배율을 올려줄 수 있는데 라이터의 약체화 배율은 돌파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돌파를 해야 약체화 배율을 추가적으로 올려줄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약체화 배율을 올린다라는 것은 청이만이 가지고 있는 아주 유니크한 능력이고 이 능력이 매우 강력하기 때문에 이 약체화 배율을 이용해서 그로기 타임에 폭딜을 집어넣는 운영이 가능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청이를 뽑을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쓰시는 딜러가 그로기 타임에 폭딜을 우겨넣는 딜러이냐 아니냐 요거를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하루마사 같은 경우 그로기 타임에 폭딜을 넣기 상당히 좋죠. on-field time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도 가지고 있지만 웬만하면 그로기 타임, 즉 약체화 배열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딜을 넣는 것을 선호하게 됩니다. 주연 같은 경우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로기 타임에 폭딜을 넣고 빠지는 것이 기본적인 주연의 컨셉이고요. 그래서 청이랑 같은 팀이기도 하죠. 자, 그리고 십일 호, 제가 지금 십일 호를 가지고 있진 않지만 이 친구도 on-field 타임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근데 그로기 타임에 때려 넣는 게 훨씬 더 딜 사이클을 굴리기가 편해지죠. 그래서 십일 호 같은 경우에 보통 라이터랑 편성을 하고 그리고 다른 서포터를 붙이면서 플레이하기도 하지만 십일 호 파티에 라이터, 청이 이런 식으로 편성한 다음 라이터와 청이를 이용해서 그로기를 빠르게 유도해내고 그 타임에 딜을 넣는 것도 상당히 유의미한 플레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정리하자면 청이 같은 경우에는 청이가 가지고 있는 이 독보적인 약체 배열을 뻥튀기 하는 능력 플러스 on-field 타임을 커버해줄 수 있는 능력, 여기까지 일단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드시면서 내가 강공 캐릭터를 위주로 쓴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청이를 거를 이유는 전혀 없는 겁니다. 특히 청이 같은 경우 추가 능력을 발동하는 조건이 파티 내에 강공 캐릭터가 있을 때라는 조건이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뭐 청이한테 너무나도 당연하고 너무나도 편리한 그런 조건이죠. 그래서 내가 쓰는 주력 파티가 강공 파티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더더욱 더 청이를 넘기거나 무시할 이유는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청이는 앞으로 미래시 쪽으로도 활용할 만한 무대가 조금 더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앞으로 트리거라는 친구가 나온다고 했죠. 근데 트리거가 어떻게 나올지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이제 곧 일 점 육 버전이 올 거고 일 점 육 버전 공식 방송에서 트리거가 소개가 좀 될 텐데요. 일단 트리거는 청이랑 똑같이 전기 속성의 격파 캐릭터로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트리거가 나오면 이제 청이는 빠지는 거 아니냐, 벌써부터 청이는 쓸모가 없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저는 청이랑 트리거를 같이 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트리거가 on-field 타임도 가져갈 수 있겠지만 off-field에서 격파를 지원해주는 그런 능력을 기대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더블 격파의 시대가 조금 더 열릴 수가 있는 것이고, 청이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강공 캐릭터랑은 무조건 이어지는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트리거가 다른 조건을 들고 나온다고 하더라도 청이와 트리거를 이어주면서 조금 더 빠른 격파를 유도해볼 수가 있는 거죠. 이 더블 격파 같은 경우 예전에 라이터가 나왔을 때 라이터 콜레다 혹은 라이터 리카온 이런 식으로 실험이 많이 됐었어요. 그리고 그 결과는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격파가 빠르게 된다는 건 몬스터가 딜타임을 잡지 못하게 된다는 것이고, 그만큼 파티의 안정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내가 일방적으로 적을 때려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주는 것이죠. 그래서 청이와 트리거를 같이 쓰는 청사진을 그려볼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트리거가 나온다고 청이를 뽑지 말자, 이렇게 접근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청이를 뽑아야 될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그러면 청이를 안 뽑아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청이는 강공 파티에 쓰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내가 강공이 아니라 이상 캐릭터를 위주로 쓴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굳이 청이가 급하지 않겠죠. 물론 이제 강공의 시대가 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블린이 나오고 뭐 실버솔저 엠비가 나오고 등등 다른 강공 캐릭터가 좀 나오겠지만, 내가 이미 뽑아놓은 이상 파티가 완벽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내가 지금 당장 강공 캐릭터가 급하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청이도 급하지 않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미야비의 야나기를 데리고 있고 제인의 버니스를 데리고 있어서 내가 이미 이상 파티를 두 파티를 구성을 했고, 그리고 내가 원한다면 미야비 파티 하나, 야나기 파티 하나, 그리고 제인 파티 하나 이런 식으로 찢었으면서 세 개 파티 모두 이상 파티로 굴릴 수가 있다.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청이가 급하지 않겠죠. 그런데 내가 미야비, 야나기 혹은 제인, 버니스 이런 식으로 이상 파티 두 개를 굴리고 한 개 파티 정도는 강공으로 굴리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내가 격파 캐릭터를 좀 확보해야겠다면 이때 어, 청이를 고려해 볼 수가 있을 건데요. 근데 그 파티조차도 내가 격파 캐릭터를 어떤 애를 쓸지 생각해 봤을 때 만약에 내가 쓰는 딜러가 불속성이나 얼음 속성이라서 라이터로 쓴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청이를 안 뽑아도 될 거고요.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다른 격파 캐릭으로 대충 쓰겠다 이러신 분들도 청이를 안 뽑아도 될 겁니다. 즉 내가 쓰는 파티 구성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청이를 뽑을지 말지에 대해서 고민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오늘 이렇게 청이를 뽑을지 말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즘 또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청이가 들어갈 자리에 그냥 지원 캐릭터 하나를 더 쓰는 게 낫다. 그래서 청이는 굳이 필요하지 않다. 어차피 클리어 타임도 뭐 비슷하고 사용도도 비슷하고 오히려 청이가 없는 파티가 나은 것 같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제 생각에는 더블 지원을 쓰는 파티도 괜찮지만 아무래도 청이를 어떻게 쓰느냐, 그 파티에서 파티원들과 청이에 대한 시너지를 어떻게 굴리느냐, 요 차이가 좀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청이를 위한 영상이라기보다는 청이가 가장 주력으로 많이 쓰이는 주청니 파티에 대해서 청이와 주연, 니콜 얘네들을 어떻게 쓰면 조금 더 좋게 쓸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청이에 대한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멤버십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조였습니다.
I come alive, burn in the night like wildfire. Find me in the great unknown, I'm following the stars. Swear I will run until I run out of air in my lungs. Fighting for the ones that are lost in the hollow. I know it's hard to see the end. I know it's hard to see the end. Inside the hollow we began.